안녕하세요. 아미라 코치입니다. 이번에는 뱃살 중에서도 위쪽이죠. 상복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싱글 레그 드롭스입니다. 매트에 등을 대고 천천히 누워주세요. 무릎 아래에 발목이 있을 수 있게끔 두 무릎을 세워서 유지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들리지 않게끔, 바닥이랑 허리 사이에 공간이 없을 수 있게끔 배꼽을 등 쪽으로 꽉 조여둔 상태에서 유지할 겁니다. 준비가 되셨을 때 왼다리를 하늘 방향으로 뻗어내세요. 자, 내쉬는 숨에 다리를 바닥 향해 서서히 내려놓고 바닥에서 십오 센티미터 떨어진 곳까지만 내려가세요. 올라올 때마다 어깨가 들리지 않게끔 바닥 쪽으로 쓸어내려 주세요. 여덟 번을 유지하실 거예요. 마지막 여덟 번째에서는 자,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호흡 세 번을 유지합니다. 서서히 올라옵니다. 무릎을 굽혀서 발바닥을 안정감 있게 내려놔 주세요.